여러분, 이제 가와고에 왔습니다. 가와고에는 예전부터 많이 왔었는데, 그래도 한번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는 좀 처음 찍는 거라서 한번 또 좀 새로운 감회로 좀 찍고 있습니다. 여기 약간 인사동 필이네. 스타벅스가 이렇게 돼 있어. 와, 여기 원래 스타벅스 없었는데? 신기하네요. 우와. 호에도. 뭐지? 커피 포스트? 야, 여긴 되게 인사동 같은 그런 느낌이다, 이게. 여기도. 오, 이게 뭐야. 여긴 약간 호떡 같은 게 있네? 호떡인가? 오, 우와.
あとさ、レイジ食べたいもの選んで。
아, 여기가 진짜 메인 거리죠. 네. 토토로. 토토로, 토토로. 오, 토토로예요. 와, 여기는 진짜 역시 일본 캐릭터들이 많아서 신기하네요.
動画を撮影されてるのであれば、動画はちょっとNG なので、ごめんなさい、写真だったら大丈夫なんですけど。
아, そうですか。あ、すいません。はい、わかりました。
はい、すいません。
동영상은 찍지 말라네요. 오, 맛있겠다. 여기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はい。長いソーセージ一つください。
長いソーセージ1 本で450円です。
はい。아, 이걸 좀 먹어보겠습니다.
それではお先に黒豚まんの方、こちらから失礼いたします。
熱いのでお気をつけくださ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것도 뭐 맛있나 봐, 이게. 아, 당고. 당고? 이렇게 아기자기한 것도 많아요. 젓가락 같은 것도 있고, 이런 거 선물용으로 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거 반짝반짝하고 괜찮네. 예, 이게 뭐 그렇게 비싼 가격도 아니고 애들용인 젓가락인 것 같아요. 아, 코도모용이 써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뭐 은행 옛날 무슨 뭐 은행 같네요, 이게. 그치? 이런 것도 있네요, 이렇게. 뭔가 사실 이런 거 사서 선물 주면 별로 의미는 없겠지만 그냥 기념용으로 그냥 사는 거 그러겠네요, 거의. 오, 씨. 와, 이거 뭐야, 이거. 신기하네. 잘 해놨는데 솔직히 이걸 뭘 사고 뭔가 이렇게 잘 해놓긴 잘 해놨는데 뭔가 이렇게 사고 싶진 않네요. 뭐야, 갑옷을 입어? 아, 사무라이. 사무라이. 깜짝 놀랐네. 사무라이 있어가지고, 뭐야 이거. 이거를 뭐 입어보는 건가? 귀여운. 아, 여기다 돈을 넣으면 뭔가 행운이 드나봐요.
스타벅스. 여기 한번 와서 여기서 뭐 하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그래, 여기서 그래, 스타벅스. 아까 여기 왔었지. 와, 되게 진짜 와, 장난 아니네. 와, 괜찮네요, 느낌이. 괜찮지 않아? 이거 먹고 싶은데, 아, 먹고 싶긴 한데 참아야겠어. 되게 줄도 길기도 하고, 와, 이거 진짜 이런 거 하나 차리면 뭐 진짜 끝장나겠네. 여기는 그냥 진짜 와서 이런 게 있구나라고 이제 구경만 해도 어느 정도 관광이 될 것 같습니다. 오, 주문을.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아, 빵집이구나. 네, 빵집. 라꾸라꾸. 아, 빵집 이름이 라꾸라꾸예요. 라꾸라꾸.
오늘은 날씨가 아주 좋은 날 이렇게 사이타마에 있는 가와고에 와서 구경도 하고 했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